사람 들었어?
와, 이런 데가 있었어?
그러니까 진짜 많이 변했다, 서생도.
오,
이 누가 허가를 해준 거야 도대체?
돈 많이 들었겠다.
그래, 완전 맨땅 갈아가지고, 그지?
터에, 이 터에, 이거에, 이런 거에.
아,
와, 언니, 수영장 아이가, 이거.
어? 그러니까 맞네.
오른쪽에.
<laughs> 그러니까 저기 산에도 지었는데 뭐 바다 옆이라고 못 짓겠나?
미쳤다. 수영장이다.
어?
수영하러 와야 돼요.
본다이 비치네 보니까. <laughs> 어?
우와.
야, 병원 쇼 여기 본다이 비치라자.
<laughs> 어, 진짜 엄청난데?
어. 와, 이 돈 많이 들었겠다.
우와.
야, 우리 잘 왔다, 야.
야, 언니.
돈 안 들이고 구경하네.
언니, 수영하러 와야 되겠다.
어, 야, 요, 어머, 반짝반짝 너무 예쁘다.
언니, 수영하러 와야 되겠다. 어떡해.
어, 야, 깊다, 깊다.
영민아, 수영장!
병원 씨 어디 갔노? 본다이 비치. 야, 너무 반짝반짝 예쁘다.
와.
야, 지기네, 지기.
뭐 해외 안 나가도 되겠는데? <laughs>
그래, 야, 우리 여기 사는 방 잡자.
그러니까, 여기서.
어,
야.
여름에 좋겠다.
음. 야, 선베드도 있고.
어, 선텐.
그러니까. 야, 수영.
야,
야, 해외 안 가도 되겠는데?
어머, 어머, 애기들.
아니야. 그래도 꽤 그 정도 수영할 정도인데.
야, 깊어, 깊어.
어머, 세상에.
수영할 정도인데.
아, 이런.
밤에 조명, 밤에 조명, 아, 이거 계단이 있었는데.
아니, 아니. 봐봐.
맞나?
여기에 이렇게 이쪽은 애들 용도로.
몰라.
저긴 좀 낫다.
어, 낫네.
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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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낫네.
약간 하지마.
차가워?
하지마. 차갑지 당연히.
당연히.
진짜 차갑잖아. 그 밑에 사람 누가 있노? 따뜻한 물이라는 걸.
야,
여기 1박 하면 되겠다.
아니요, 더워서 이거 가야지. 그래, 안 가서 기다리고.
아이, 좋아. 바람이, 아, 바람.
야, 여기 외국이다.